턱 보형물 제거 방법은? 턱 보형물을 한 달 전에 하셨던 환자분의 사연입니다. 보형물을 하고서 무턱이 교정되어 너무나 기쁘셨다고 하는데요. 다만 보형물이 커서 발음이 안 되는 상태가 돼버렸다고 하십니다. 사진 찍을 때 보형물이 너무 티가 나기도 하셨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작은 사이즈로 보형물을 교체하거나 보형물을 제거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특히 환자분은 노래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어서 특별히 신경이 쓰였다고 하십니다. 턱보형물 수술은 얼굴의 윤곽을 가장 드라마틱하게 바꿀 수 있는 멋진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부작용이 나타나는 상태가 견디기 어렵다면 빠르게 턱보형물 제거술로 보형물을 제거하는 것이 좋답니다. 턱보형물 제거는 입안 절개를 통해서 흉터를 최소화하는 수술인데요. 신경과 혈관을 피해 턱보형물 실리콘 제거를 해야 하는 고난이도 수술에 속한답니다. 턱보형물 제거가 필요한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턱보형물이 돌아다니는 경우, 턱보형물이 모양이 비치는 경우, 턱보형물이 염증 반응을 일으킨 경우, 턱끝을 만졌을 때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 보형물 주위가 빨갛거나 피부 트러블이 있을 경우, 위와 같은 상태라면 턱보형물 제거가 필요합니다. 턱보형물 제거 시에는 국소 마취 또는 수면 마취로 시행합니다. 입안 절개를 통해서 턱보형물을 제거하게 됩니다. 열흘 후에 실밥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 기간 동안 테이프를 붙일 수 있고요. 또는 턱끝에 보형물이 있는 경우에는 턱밑 절개를 통해서 보형물을 제거하게 됩니다. 턱보형물 제거술은 회복이 빠르고 바로 일상생활 할 수 있어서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수술입니다. 지디에스 성형외과의 김창훈 원장님께서는 이십 년간 성형외과 전문의로 진료를 보고 계십니다. 오랜 기간 다양한 케이스의 무턱 보형물 수술을 하고 계시는데요. 지디에스 성형외과는 김창훈 원장님 일 인 체제의 병원입니다. 지디에스 성형외과는 강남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으로 강남역에 내리셔서 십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고요. 도보 이 분 정도 걸으시면 파고다 어학원, 원진치과, 그리고 화장품 가게가 보이실 거예요. 그 사이길로 들어서서 두 번째 입구로 오시면은 건물의 십삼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내원전에 전화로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희 예약해 주셔야 진료도 빠르고 저희도 편합니다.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